전지적 손사 시점이야. 택시에 승객으로 탑승 중 쌍방과실로 교통사고가 발생해 민사상 대인 피해가 생겼을 때 손해배상 청구를 어디에 해야 하는지 많이들 물어봐. 실무적으로는 과실이 더 큰 쪽의 보험사에 접수하는 게 일반적이긴 해. 그런데 보험사에서는 택시 승객이라는 이유로 택시공제에 접수하라고 권유하는 경우가 적지 않아. 만약 택시가 민간 보험사에 가입돼 있다면 크게 문제될 건 없지만, 택시공제라면 상대방 민간 보험사에 접수해서 처리받는 게 그나마 낫다고 생각해. 왜냐하면 공제회는 금융감독원의 감독을 받지 않고 담당자들도 대부분 손해사정사가 아니라 보조인들이 일을 해. 그래서 손해액 산정도 약관상 지급 기준만 인정하려 하고, 담당자가 처리할 수 있는 권한도 민간 보험사에 비해 제한적인 경우가 많아. 반면 민간 보험사는 대부분 손해사정사가 담당하고 있어서 약관상 지급 기준은 물론이고 소송 시 예상 판결금액까지 고려해서 손해액이 타당하다면 자배법 취지에 따라 피해자의 빠른 신체적 경제적 회복을 위해 공정하게 손해사정을 해주는 센터장이나 담당자도 많거든. 이건 내가 오랜 실무 경험을 바탕으로 느끼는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참고만 해줘. 만약 쌍방과실이 아니라 택시공제 백 퍼센트 과실로 민사소송을 진행하려 한다면 가해자나 사고 차량의 택시회사 상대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어. 하지만 택시가 공제 종합보험에 가입돼 있다면 가해자나 택시회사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해도 결국 택시공제에서 변호사를 선임해 소송에 대응하기 때문에 바로 택시공제로 소송을 제기하면 되는 거야.